자, 우리는 요 다섯 문제만 먼저, 이 질문이 많았던 다섯 문제예요. 다른 문제도 질문이 있긴 한데 그거는 개별로 받고요. 질문이 많았던 요 다섯 문제 먼저 받고 그다음에 쉬는 시간, 우리의 소중한 쉬는 시간 쉬고 올게요. 알겠죠, 정우? 좀만 힘내.
네.
자, 봅시다. 132번이요. Fx 그래프가 있는데 직선 y는 x와의 교점이 지금 뭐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4, 4야. 그 말은 뭐냐면 역함수와의 교점도 결국 뭐라는 거야? 역함수가 있는데 f함수의 역함수를 굳이 구하지 않아도 아, 역함수와의 교점이 뭐라는 거 알 수 있어. 이 두 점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역함수와의 교점. 인정? 자, 그리고 문제에서 표시해야 될 게 있는데 이 y는 fx가 1,0을 지난대요. 1,0을 지난대. 1,0. 표시해주고, 자, 이거 좀 풀어볼래? 방정식 풀어보자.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시켜서 fx로 묶어내자. Fx로 묶어낼게요. 이항시켜서 fx로 묶어낼게요. Fx 이항시켜서 이항시키면 빼기 f inverse x 가로 닫고 는 0. Everybody 대답해줘. 곱해서 0이 되려면, 곱해서 0이 되려면 fx가 0이거나 fx가 0이거나 또는 뭐가 0이어야 돼? 이 식이 0이어야 되겠죠. 그럼 대답해주세요. Fx가 0이 되는 x값, 이걸 만족하는 x는 뭐예요? Y는 fx랑 0이 되는 거. X축과 만나는 교점 x좌표 읽어주면 돼. X축과 만나는 교점 x좌표 얼마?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풀어주면 두 번째. 그러면 fx랑 뭐랑 같대? 역함수가 같대. 아, 그러면 fx랑 역함수와의 교점에 무슨 좌표? 교점에 x좌표 읽어주시면 되죠. 교점 x좌표 뭐예요? 4. X좌표 4. 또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그래서 x는 4 또는 x는 마이너스 1. 끝! 그래서 이 값들을 어떻게 하래요? 다 더하래요. 그래서 정답은 얼마? 정답은? 다 더하면 어차피 더하면 얼마예요? 정답은 4가 되겠네. 그죠? 넘어갑니다. 자, 항상 역함수와의 교점은 누구 위에 있다고? 직선 누구 있다고? 역함수와의 교점은 네, 직선 y는 x 위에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걸 이용해서 133번도 풀 거야. 133번도 그렇게 풀 거야. 자, 다음 함수와 역함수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럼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역함수와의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누구랑 연립한다? Y는 x랑 연립을 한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랑 y는 x랑 연립해. Y는 x랑 연립하세요. 그럼 몇 차 방정식이 나와요? 2차 방정식이 나오죠? 두 점에서 만난대, 교점이. 자, 그러면 양변에 2를 곱해서 이항시키면 얼마? 마이너스 3x 플러스 2a는 0. 그럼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까? 그러면 교점의 x좌표가 두 근을 알파라고 하면 두 근을 먼저 2차 방정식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교점인 역함수와의 교점은 뭐가 되는 거야? 교점은?
알파 콤마 알파.
Thank you! 그 다음에 베타 콤마 베타. Thank you. 그렇죠. 그래서 이 두 점 사이 거리가 2래요. 자, 그럼 점과 점 사이, 두 점 사이 거리 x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 제곱 x좌표끼리의 차. 여기는 뭐예요? 똑같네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 제곱. 그럼 절대값 뽑고 뭐 나와요? 절대값 뽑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루트죠? 이거. 그래서 이거 벗고 나오고.
루트 2.
그렇지. 아, 이걸 이렇게 하자. 는 2니까 이거 제곱을 하는 걸로 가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 제곱 얼마? 4니까 따라서 얼마? 약분해. 양변이 똑같이 약분해. 2가 되겠죠. 땅땅땅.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줘야 하냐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 차는 모르지만 뭐는 알 수 있어? 계수를 보면 2차 방정식 근과 계수 관계 계수를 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 알파 플러스 베타가? 네, thank you. 3. 계수를 보면 알파 곱하기 베타 곱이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2a. 끝! 그럼 이제 나는 차를 구해야 되는데 차는 모르지만 합과 곱을 알아요. 곱셈 공식의 변형 마이너스 뭐 4 알파 베타 하고 대입해 주시면 돼요. 3, 3, 9. 여기 2a 대입해가지고 a 값 구해주시면 돼요. 이해됩니까? 맞나요? 계산 마무리해주세요. 자, 계산은 너희들의 뭐 알파 베타 대신에 2a를 3 대신에 대입해가지고 계산 마무리해. 그동안 나는 134번을 문제를 쓰고 있을게. 교점을 찾아주세요. 134번. Y는 x와 직선 y는 xy의 교점을 찾아주세요.
네, 다 그렸습니다. 자, 그럼 얘 그래프를 그리면 y축, x축, 원점. 이거 반드시 다 그려야 됩니다. 서술형. 둘 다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인데 얘는 좀 더 가파르고 얘는 상대적으로 완만해. 그렇게 그리면 되겠지. 그 다음에 y절편을 찍지 말고 뭘 찍냐면 지금 x가 1보다 클 때와 x가 1보다 클 때와 1보다 작을 때니까 x가 1일 때, x가 1일 때 점을 찍어봐. 1, 얼마냐? 1, 여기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여기 1 집어넣어봐. 여기도 1, 뭐예요? 마이너스 1이죠. 요 점을 기준 둘 다 지나. 그래서 얘는 좀 더 가파르게, 얘는 좀 더 어떻게? 완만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게 y는 fx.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을 거냐면 y는 x, 직선 y는 x가 있을 거야. 그래서 역함수는 이걸 뒤집으면 되겠지. 이렇게 뒤집어진 모양이니까 어떻게 구할 거냐면 y는 x와의 교점을 먼저 찾아요. 그게 역함수와의 교점이니까. y는 x와의 교점을 먼저 찾는다. 두 점이 나오겠죠? 하나, 그 다음에 두 점이 나오겠죠? 두 번째 점. 그 다음에 이제 두 점 사이 거리, 그 다음에 이게 또 대칭시키면 뭐가 되겠어? 이 점 좌표. 그래서 이 수직, 마름모의 넓이 구해주시면 돼요. 수직. 마름모의 넓이 구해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원점 대칭이거든. 뭐라고요? 원점 대칭이요. 그럼 얘가 지금 1, 마이너스 1이니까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뭐가 되는 거야? 1. 그렇지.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그 다음에 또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해가지고 요 두 대각선, 직교하는 사각형의 넓이에요. 두 대각선의 길이 곱한 다음 몇 분의 몇? 2분의 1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직선 y는 xy의 교점을 먼저 찾아야 돼요. 직선 y는 xy 교점을 먼저 찾는다. 그럼 이항시키면, 이항시키고 이항시켜와. 그럼 x는 얼마냐? x는 3이니까, 아, 교점의 좌표는요? x좌표가 3이니까 y좌표도 뭐예요? 3. 얘도 마찬가지. Y는 xy 교점을 구해. 풀어주면 뭐예요? x는 땅, 땅, 땅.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얼마? 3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자, 그 다음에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는 건 너희들의 몫. 두 점 사이 거리 이용해갖고 대각선, 여기 두 점 사이 거리, 대각선 길이. 그 다음에 2분의 1 해주시면 돼요. 자, 시작해요. 계산해주세요. 계산.
4루트 2요.
감사 뭐 어떤 거?
아,
요 길이는 얼마야? 요 길이는?
2루트.
2루트 2. 감사합니다. 2루트 2. Thank you. 그 다음에 2루트 2. 이거 어떻게 쓸까? 돼지꼬리? 2루트 2. 그 다음에 요 길이는요?
6.
6루트 2 맞아요. 맞아. 6루트 2. 그래서 2분의 1 2루트 2와 6루트 2를 곱해 주세요. 얼마예요 그러면?
12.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12. 됐습니까? 자, 두 문제 남았다. 자, 넘어갈까요? 138번. 혹시 내용이 잘 이해 안 되면 개념 내가 일부러 강의를 구분해 주거든? 숙제 피드백 할 때 센 피드백 한 거, 연습문제 피드백 한 거, 그 다음 개념. 이게 다 구분해서 내가 올려주거든? 개념편을 무한 반복해라. 이해 안 되면. 넘어가겠습니다. 148, 138번이요. 요거. 요거 먼저. 묻겠습니다. 138번을 푼 대단한 친구들 대답해주세요. 이거 뭐에 관한 문제예요? 이 기호에 대한 약속이 무슨 분수로 변형하는 거지? 분모의 곱, 분자의 차. 그렇지. 부분 분수로의 변형이에요. 부분 분수로의 변형. 아, 근데 이게 함정이 있어. 함정이 있어. 아, 그래서 니네가 물어봤구나. 왠지 그래서 물어봤을 것 같아요. 이거를요. 아, 분모의 곱, 분자의 차가 있네요? 하고서는 a분의 1 빼기 뭐 b분의 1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안 돼. 실제로 통분해봐. 왜 안 되는데요? 실제로 통분해봐. 이거 뭐가 돼? B-A야. 부호관계 때문에 안 돼. 같지 않잖아. 그 말은 뭐냐면 누가 더 작다는 거야. 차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니까 A가 더 큰 식이고 B가 작은 식이야. 그러니까 작은 식 B분의 1 빼기 뭐가 되는 거야? A분의 1. Thank you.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약속대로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수학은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잘합니다. 그 뒤에 있는 게 먼저 써야 되니까 x분의 1 더 빼기 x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그럼 니네 계산해라. X 플러스 2분의 1 빼기 x 플러스 4분의 1. 나 계산 안 해줘? X 플러스 4 분의 1 빼기 x 플러스 6분의 1은 이게 중간 소거되고 다 소거되고 요 x분의 1이랑 뭐 마이너스 x분의 6이랑만 계산해가지고 좌변 우변 갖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문제는 계산은 거들 뿐이니까. 중요한 건 뭐라고? 중요한 건 부분분수의 변형인데 작은 게 더 비었다는 거. 작은 게 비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140번 갈게요. 140번. 140번. 아, 140번. 0이 아닌 세 실수 ABC. Everybody 듣고 있어요? 0이 아닌 세 실수 ABC가 있는데 얘들아, 분수의 덧셈 통분. 에브리바디 통분해줘.
B C
Thank you. AB BC.
C A
Thank you. 얘가 0이니까 따라서 둘씩 둘씩 곱의 합이 뭐가 돼야 돼?
0.
C는 0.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밑에 있는 주어진 식을 보는데 되게 복잡하네요. 하지만은 분수의 덧셈은 어떻게 해야 돼요? 분수의 덧셈은? 방법이 없어요. 통분하셔야 돼요. 근데 통분하는데 골고루 하나씩만 통분하면 되지. 그럼 자, 봐봐. 선생님은 분모를 안 쓰고 분자만 쓸게. 에브리바디 분자만 쓸게요. 첫 번째 항은 뭘 곱해줘야 돼요? A, B, B, C 항이 없다. 분자 첫 번째. 첫 번째 항은 여기 B, C를 곱해주고 두 번째 항은요? Everybody A, B, B, C 뭐가 없어요? C, A 항이 없죠. C, A 항이 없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요? 같이 보고 있죠? A, B, B, C, C, A니까 세 번째 항은 뭐가 없지? 아까 A, B, A, B 항이 없지? 해놓고선 마지막 항은요? A, B, B, C, C, A 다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분자에 남은 건 3ABC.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푸신 분, 여기 있는 우리 많은 친구들 중에서 이 푸신 분 손 들어봐. 이 많은 친구들 중에 푼 사람이 없어? <laughs> 자, 보세요. 어떻게 하냐면요. 그 우리 수학상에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수학상이거든? 인수분해를 할 때요. 문자가 2개 이상이고 항이 5개 이상이면 어쨌든 복잡하면 한 문자에 대해서 무슨 차순 정리?
네.
내림차순 정리하라 했잖아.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A, B, C가 다 차수가 어때요? 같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문자나 원하는 거. 자, 선생님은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게. 그럼 A 제곱이니까 얘는 이미 굳이 분배할 필요 없어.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면 내가 필요한 건 무슨 항? A항. 그 다음 나머지는 무슨 항? 상수항 취급해갖고 내림차순 정리 먼저 해주셔야 돼요. 그럼 뭐가 일어나요? 반드시? 인수 분해가 일어나는 거야. 알겠죠? 자, 결국 인수분해하라는 거야. 자, 그럼 인수분해하자.
그럼 다시 괄호를 다시 전개해서 재배열할 건데 A항은요? 야, 우리 다 이거 적지 않을 거야. 불필요한 계산은 생략한다. A항이 B제곱, C제곱, A항이 3BC, B제곱, C제곱, 3BC 항. 그 다음 이제 나머지 싸그리 몽땅 상수항 취급. 나머지 싸그리 몽땅이 뭐냐면 B제곱 C, C제곱 B가 있겠지. 뭘로 묶어냈어? 이항이면 BC를 묶어냈을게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뭐 나와 있는 거 예쁘게 다시 한번 써주면 B 플러스 C A 제곱. 그럼요, 인수분해가 일어나요. 어떻게 해요? D에서 곱해서 이거, 그 다음에 곱의 합이 A의 계수가 되도록, 1차 계수가 되도록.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 힌트는 3BC야. 그러면 여기 B 플러스 C가 있으니까 여기 B 플러스 C하고 계수를 1을 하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B 플러스 C 제곱이니까 2BC가 나오거든? 거기다 B 플러스 C를 한 번 더 더하면 3BC가 되겠지. 콜! 자, 그럼 A는 고민할 거 없어. A는 사이좋게 어떻게? 하나씩. 인수분해는 나란히 나란히 써주시면 돼요. 그럼 인수분해 끝! 자, 그럼 인수분해 하시면 전개해주세요. 전개해서 쓰자. AB, BC, CA. 분자 인수분해하는 중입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인수분해 끝. 인수분해 끝. 근데 뭐 어쩌라고? 이거 분모, 이게 분자고요. 분모가 아까 뭐였지? 분모가? 분모가 뭐였지? 분모는 그냥 상관없어. 분모는 뭐가 되든 상관없는데, 왜냐면 여기 지금 두씩 두씩 곱의 합이 뭐가 되기 때문에 곱의 합이 0이기 때문에 분자는 결국 뭐예요? 분자의 값은 0이에요. 그럼 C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0이 되는 거야. 끝! 정답은 그래서 0이에요. 140번. 됐나요? 적어주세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더 연습문제 질문 있는 건 조금 쉬고 와서 개별적으로 받도록 할게요. 다 마무리 해 놓으세요. 알겠죠?